그래, 아니 우르프가 지금 제일 좋다니까? 지금 상징 value가 말이 안 돼. 무조건 답은 지금 우르프야. 다른 거 하면 안 돼요. 아, 뭐야. 또 일 등이다. 가자. 아! 하, 나 이러면 또 거절 못하는데. 아, 근데 필터 하나 겹치네? 아니, 근데 솔직히 심장, 심장이면 내가, 내가 찐이긴 해. 그거 내가 알파 필트인데. 들어와봐, 친구야. 알파 필트가 뭔지 보여줄게. 그렇지, 바로 그냥 담가버리는 거야. 나는 얘는 세 마리 올려야 돼. 나는 두 마리만 올려도 돼서. 아, 근데 처음 만난 거 좀 안 좋다. 아, 육 필트도 나오면 하지. 아니, 근데 이거 사수 필트는 아마 겹칠 것 같은데, 사수 필트는 겹치면 의미가 없는데, 나는 그러면 뭘 할 거냐 가 문제인데. 그러니까 실코 해도 겹치고 지금 다 겹치는 길이긴 해. 나이스. 이거 맛있게 지겠다. 나이스.
잠식당해도
그러게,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살살 잘 맞냐? 누구는 존나 아프게 맞는데? 그래, 어서 와라잉. 아니야, 근데 여기가 스택이 그래도 한 번 낮은 거 치고 피관리가 존나 잘 된 거야. 나 육십사인데 여기 칠십구잖아. 십오 차이잖아. 야, 근데 스택 나보다 한 스택 낮은 거 아닌가? 그 맞잖아. 구, 십이. 그래. 개 잘 맞았다니까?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이 자식 말이 안 되게 잘 맞았어. 이씨, 말이 안 되는데? 얘는 그냥 솔직히 대진운이 좋은 거지. 이건 대진운 빨이지.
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.
흠. 아, 안 맞네.
적들을 가까이. 난 더
아니, 만약에 여기서 이 다음에 또 뭐 필트 상징 먹으면 육 필트 하지. 그거?
내가 다 알아서 할게.
와! 아니, 근데 다 맛있어. 와, 보루도 맛있고. 와.
아니 근데 이게 맞다. 이거 먹고 오리 찾아서 육 필트 하자.
상상도 못했던 고통을 선사하마.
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.
아니 오리 하나가 어디 갔죠?
내가 필트오버 최고야.
나이스.
본팀이 승리를 건졌네요.
가야지. 또 쪼해피롱 이런 거 못 참지. 뒤집게? 보였다. 빈트 메실. 그렇지. 슈트 오버. 그게 뭐냐? 슈리마 필트 오버. 쪼해피롱이 하는 필트를 하는 백이십칠 가지, 아니 삼백이십칠 가지 중 스물일곱 번째 방법. 슈트 오버. 슈리마 필트 오버. 이제는 만약에 뭐 뽀록으로 터지면 받아들여야 돼. 만약에 뽀록으로 터지면 받아들입니다. 저 오리까지? 나이스! 잠깐만. 와, 이것까지 잡았으면 신맛인.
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하고 녹서스는 건재하리라.
야, 풀 스택 가자. 쪼튜브 강 나왔다. 가자. 근데 조심해야 돼. 이것도 못 터뜨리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육슈리마 아니면 이게 더 세. 일부러 한 번 더 질라고. 아, 근데 이거 팔 렙 롤 칠지 칠 렙 롤 칠지가 지금 포인트인데,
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.
팔 레벨이 맞는 것 같아요. 팔 레벨이 맞고 육, 육 필트 내리고 터트리기만 하면 일 등이야. 필트 애들 다 버려도 돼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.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.
와, 이거 무조건 터트릴 수 있어. 상대 심지어 레벨업? 무조건이야! 쪼튜브각 오케이. <laughs> 과연 와, 오랜만에 풀이다. 오랜만에 풀이다. 가자. 과연
다시.
얼마나 큰 걸까? 과연 하나, 쓰리, 투, 원! 잠깐만. 일단 보상 뭔가 조금 섭섭해 보여? 돈? 보네? 아! 아, 섭섭한데?
프렐류드는 내 것이야. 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요거를 넘겨주고 싶은데? 아지르한테? 폰에 세 개에다가 찬템 세 개네? 그죠? 그 다음 좀 돈이랑? 조금 맛은 없다. 인정. 그렇게 막 진짜 막 침 흘릴 정도는 아니긴 해. 요래 하자. 와, 근데 졸라 세긴 하다잉. 여기서 여기서 육 필트를 넣어버릴까? 조금 더 이 도파민이 필요한데, 아, 이거 맨날 골디만 하다 보니까 팔십 스택으로 지금 만족이 안 돼. 에? 팔십 스택도 이게 만족스럽지가 않아 지금. <laughs> 아, 팔십 스택도 아, 뭐야, 이거밖에 안 돼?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게 참 이 사람이 이 도파민 역치값이 높아져가지고.
아니 이거는 봐봐. 이 스테락을 여기 넘겨주고 싶어. 스테락이랑 거학이랑 슈리마를 여기 넘겨주고 싶은걸? 그 다음에 찬호목을 얘 주고 어때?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이거 쓸 때 아 어떻게 쓰지? 좀 고민했던 게 그런 이유 때문이거든? 뭔가 좀 더 아이템을 이쁘게 넘겨줄 수 있을 것 같아서. 필트 보상 뭐였냐요? 쪼튜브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쪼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. 아 그리고 약간 이거는 또 멋으로 예? 요렇게 줍니다. 와 근데 찬구인수 진짜 공속 졸라 빠르다. 이게 육슈리마 초월까지 받으니까 공속 개 또라이네.
사육의 시간이다.
난 더 가.
용가리 딜 얼만데? 거의 천칠백? 야 근데 일 점 오 초 동안 천칠백이면 존나 센 거긴 한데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.
이제 프렐도 빼자. 아 뭐야, 자운라이즈였네? <laughs> 아니 자운라이즈면 이거 static 필요 없는데. 쌍, 쌍새. 쌍새 좋은데?
다르킨이다. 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좋아요.
써요.
뭔가 좀 더 예쁘게, 아 요렇게 넣으면 되겠구나.
빌지워터야, 왕이 귀환했다.
요래. 요렇게 하면 또 예쁘죠? 그 다음에 이거 스웨인도 팔고 좀 더 예쁘게 들어가. 사이온, 스웨인 버리고 사이온 들어가면 되겠다.
나 만나면 그냥 개처 맞는 거야, 친구들아. 여기서 쪼해피롱, 시너지충, 요새까지 넣어줍니다. <laughs> 여기서 시너지충, 제가 또 시너지 꽉 채우는 거 또 꽉 차는, 꽉 채우는 거 좋아하거든요. 네? 자, 이제 이것만 사이온으로 바꾸면 꽉 찹니다. 꽉 차요. 나는 지금 필드에 몇 마리 있냐? 열두 마리에다가 공룡까지 열세 마리, 심지어 포탑까지 열네 개. 또라이다. 쪼해피롱. 와, 꽉 찼다. 그래, 이 느낌이 맞아. <laughs> 야, 이 자식 내 거 한 마리도 못 잡아. 어, 야야야, 친구야. 대마, 대마템 잘못 들어갔다. 여기, 여기. 내가 알려줄게. 다음에는 제대로, 제대로 넣고 와. <laughs> 야, 버티다 못해. 그는 갔습니다. 아, 님은 갔습니다. <laughs> 어때요? 풀스택 전 십자? 아니 뭐야, 이 연속 필트로 일 등 바로 올라갑니다.